네, 특선 경주 제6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엄정일 선수가 선두, 이어서 2번 김희준, 6번 오기호 선수의 뒤쪽은 3번 신은섭, 7번 문희덕 선수, 그리고 대열 뒤쪽은 1번 정태양 선수에 이어서 5번 김원진 선수 3코너 통과했습니다. 3번 신은섭, 3번 신은섭, 그리고 1번 정태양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요. 3번 신은섭, 3번 신은섭 선수가 7번 문희덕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1번 정태양 선수의 선행 승부의 강점이 있는 1번 정태양 선수가 3번 신은섭의 앞쪽으로 이동했고요. 5번 김원진 선수, 추입작전에 능한 5번 김원진 선수가 1번 정태양 선수 옆쪽에서 자리 잡기에 나섭니다만 아직까지는 여의치가 않고요. 자, 7번 문희덕 선수, 7번 문희덕 선수가 1번 정태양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3번 신은섭 선수, 3번 신은섭 선수가 다시 1번 정태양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고요. 5번 김원진 선수는 다시 대열 뒤쪽으로 이동을 마쳤습니다. 4번 엄정일 선수, 마크 작전의 강점 있는 4번 엄정일 선수가 다시 대열 선두 자리로 이동했고요. 이어서 2번 김희준 선수입니다. 2번 김희준 선수 뒤쪽으로 슈퍼 특선 3번 신은섭 선수의 옆쪽으로 1번 정태양 선수. 자, 그리고 6번 오기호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면서 특선 제6경주의 한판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1번 정태양 선수가 먼저 선두, 1번 정태양 선수 뒤쪽에서 독점적으로 마크하고 있는 3번 신은섭 선수 뒤쪽으로 4번 엄정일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번 정태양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1번 정태양 선수 뒤쪽으로 3번 신은섭 선수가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고요. 바깥쪽 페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2번 김희준 선수입니다. 3번 신은섭, 3번 신은섭, 그리고 2번 김희준, 2번 김희준, 그리고 3번 신은섭. 자, 2번 김희준 선수가 막판 놀라운 스피드를 보여준 제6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